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4일 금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이번 금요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이제 부산경마는 3경주, 5경주, 8경주, 제주경마 2경주, 제주경마 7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경마 3경주, 5경주, 8경주, 제주경마 2경주, 제주경마 7경주 좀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그 중에서도 부산 5경주하고 부산 8경주, 부산 5경주하고 부산 8경주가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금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1경주는 2, 3화 경주죠. 이제 데뷔전 갖는 마필들, 실전 경험 있는 마필들 출전한 경주입니다. 일단 실전 경험 있는 마필 중에서는 7번의 벌마의 렐드하고 2번의 피스톨 컷이죠. 근데 어쨌든 둘 다 데뷔 전에 지금 뒷심 부족으로 무너졌다는 점이에요. 7번의 벌마의 렐드 외곽 선입 전개하면서 뒷심 부족 무너짐 내용. 그렇지만 어쨌든 데뷔전 강편성에서 실전 적응된 모습이었고, 이번에 피스톨 컷은 이제 선행 갔어요. 선행은 갔는데 막판에 좀 뒷심이 좀 딸리는 모습이었어요. 이번에 1200입니다. 거리도 늘어났기 때문에 충막감은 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좀 재밌게 보는 게 3번의 서기 크레스트입니다. 이제 7번, 2번이 좀 뒷심을 장담할 정도가 아니잖아요. 물론 실전 경험은 했지만. 반면에 서기 크레스트는 데뷔전이긴 하지만 주행검사 때 무엇보다도 따라가는 전개 속에 탄력 자체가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주행검사 선행 전개한 게 아니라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탄력 자체가 있었다는 점과 또 단출한 9마리 편성이라는 점, 번호도 3번이라는 점에서 2번, 7번 보내놓고 바로 선입 전개지 않나 싶어요. 3번의 서기 크레스트가 이번 1경주에서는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9번의 이지스 크라운도 외곽에서 <clears throat> 일격 가능하다. 주행 연습 때 약간 늘발하면서 따라왔던 전개인데 나름대로 탄력이 있었던 마필 9번의 이지스 크라운이 되겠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이제 단출한 9마리 편성이죠. 이번 금요 이경주하고 일요 이경주가 분할이 됐어요. 이제 분할이 됐는데 일단은 5번의 수원킨이요. 5번의 수원킨이 직전에 휴양마였어요. 휴양마 신분의 외곽선이 무면서 묵차로 이기긴 했지만 어쨌든 휴양 극복하면서 걸음 자체가 늘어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5번의 오아시스 루비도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다. 이제 데뷔 전에도 많이 팔렸던 마필이잖아요. 데뷔 전에는 늦발했습니다. 늦발했고 물에 좀 민감하게 반응했어요. 늦발하고 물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좀 바닥을 쓸었어요. 근데 직전에 어쨌든 두 마리가 좀 잘 뛰면서 3착에 머물렀지만은 걸음 자체는 분명히 늘어난 모습이었고, 이제 데뷔 전에 비해서 모래 반응도 좀 분명히 좋아진 모습의 마필 이번에 오아시스 루비가 되겠습니다. 추입에서는 1번의 드루쿰다. 이 마필 보면은 최근에 계속 늦추입하고 있잖아요. 될듯 말듯 하지만 나름대로 좀 꾸준한 걸음은 있다. 이 정도 편성에서는 일격 가능한 마필이고, 6번의 하늘골드도 직전에 많이 뛰었어요. 후미에서 상당히 외곽 돌면서 늦추입했지만은 여력 자체는 있었던 내용의 마필 6번의 하늘골드가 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번 3경주는 10번의 금성을 축으로 여러 마리 팔릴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금성이 저는 외곽이기 때문에 강축 정도는 좀 아니라고 봐요. 물론 입상 경험도 있고 뚝심 있는 마필인데, 근데 직전에는 어쨌든 좀 실망스러웠던 것도 사실 아닙니까? 물론 약간 발주는 안 좋았지만은 직전에 좀 실망스러웠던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강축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저는 1번의 닥터 에이스가 1번 게이트면 선행이지 않나 싶어요. 직전에는 닥터 에이스가 선행 나가는 과정 속에서 힘을 조금 썼어요. 이번 경주에 같이 나오는 서기초원이 안에서 먼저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기초원을 제치고 선행 나가는 과정에서 약간 힘을 썼다. 막판에 무너졌는데 이번에 1번 게이트입니다. 1번 게이트라는 점과 직전에 1400이었잖아요. 이번에 1300이다. 즉 이 마필한테는 요 100m라는 거리가 크게 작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번에 1번 게이트에 탁 돼 있으면은 좀 더 수월하게 선행까지 나가면서 이번에 한번 버티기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1번의 닥터 에이스가 되겠습니다.
복귀가 뜨는 마필은 3번의 샤이닝원, 직전에 늦발하면서 누출했어요. 그러니까 9월 7일 날은 이 마필이 선두권 전개했잖아요. 앞선 전개 속에서 안쪽에 1번 선행 나가고 외곽 선행, 그러니까 앞선 전개하면서 뚝심 있었는데 직전에는 뭐 늦발하다 보니까 전혀 자기 능력 발휘를 못했던 마필입니다. 4번의 카보이로 이제 데뷔전 4차, 직전 4차 두 번의 경주 통해서 실전 적응력 충분히 보여준 마필 4번의 카우보이 룩이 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번 사경주는 3번 벤지축의 후착 잡기예요. 벤지가 대단합니다. 데뷔전 빼고는 전부 다 들어왔어요. 9번 연속 입상이에요. 지금 10전 동안 3승 2창 6회. 복승률이 90%입니다. 9번 연속 입상 대단하죠. 역시 뭐 편성 잘 만났고 역시 기본 사이즈도 세다. 이 마필의 최근의 전력 완성도는 나날이 높아지는 모습이다. 자, 근데 후착은 좀 혼전이에요. 좀 이제 뭐 1, 2, 4, 5, 6, 7, 8 전부 될 정도로 좀 혼전입니다. 고만고만해요. 일단 전개로는 이번에 닥터 스코가 좋아요. 5세 앞말인데 거리 내려왔고 안쪽이라는 점. 7번에 블랙 은빛대로 직전에 승군전에 휴양마였어요. 이번에 정상 죽이고 8번에 블랙 스프링도 거리가 내려왔잖아요. 직전에 1600 무너졌지만 거리가 내려온 만큼 또 외곽 선입권에서 뚝심발이 가능한 마필 8번에 블랙 스프링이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가 이번 금요경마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이번 오경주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산 5군의 암말 경주인데 먹을 게 있는 경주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6경주입니다. 일단 6경주는 2, 4 두 마리를 일단 세게 봐야 돼요. 대길이지만 이 두 마리를 뭐 뺄 수는 없잖아요. 일단 뭐 4, 9번의 앙크로도 꾸준한 걸음이 강점이잖아요. 직전에 인기 1위 팔리고 12번 게이트였어요. 그러면서 민장기 마방에서 한 집으로 돌아갔고 배당이 나왔던 경주인데 번호도 좋아졌고 힘이 있는 마필이죠. 이번에 헤이브라더는 선행이에요. 그러니까 이 선행 가고 4선이 붙는 마권, 요 두 마권 일단 봐줘야 되겠고, 5주에서 두 마리 1번 3번이죠. 이너비드요. 직전 약간 늦발했는데 1번 게이트의 위너비드예요. 3번의 강서불패도 직전 휴양마의 바닥이지만 선두권 일격 가능하다. 어쨌든 2번 4번이 센 와중에 1, 3 정도가 그나마 좀 도전 세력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7경주입니다. 이제 8번의 플라잉 챔피언이 꾸준한 모습이에요. 4착, 3착, 2착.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 이 마필이 점진적으로 걸음이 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마필이 변화가 온 게 거세하고 나서 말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6월 25일 날 거세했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헤맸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필을 6월 25일 날 거세했어요. 거세하고 나서 4착, 3착, 2착 꾸준하게 걸음이 늘고 있는 모습이죠. 10번의 파워타임, 직전에 플라잉 챔피언하고 같이 뛰면서 일마신차예요. 직전 외곽 전개 속에 좀 아쉬웠던 마필 10번의 파워타임이 되겠고, 12번의 희망군주, 좀 짧은 맛은 있습니다만 외곽에서 선행이든 선입이든 앞선 전개 속에 뚝심 발휘 가능한 그런 마필이 되겠고, 6번의 어네이로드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네이로드가 직전 지금 최근 휴양하고 나서 두 번 경주 약간 발주는 안 좋았어요. 근데 직전에 나름대로 많이 올라와 줬습니다. 최근에 계속 1200이었잖아요. 이번에 1600 첫 도전이긴 하지만 어리버리하게 앞에 마필을 서버리면 이런 게 한번 올라올 수 있다. 6번의 원웨이 로드가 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이제 아까 5경주와 더불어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이번 금요 8경주다. 부산 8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부산 9경주입니다. 8번 인디고스트가 꾸준한 걸음에 강단 있는 모습이에요. 인디고스트가 꾸준한 걸음에 상당히 강단 있는 모습이다. 또 이번 경주 역시도 이제 9월 12일 날 우승했던 이제 박재희 기수가 기승을 했어요. 직전은 접전 중에 좀 한 발 아쉬웠죠. 이번에 토함산 태양의 최근 기세가 좋아요. 좀 빠른 2주 만에 출전이에요. 조금 빠른 맛은 있습니다만 4연속 입상의 상승세고, 11번의 빅조스, 7번의 스텔루나 직전에 같이 뛰면서 2, 3착이에요. 빅조스가 직전에 한 발 아쉬웠던 그런 내용이고, 야, 스텔루나 이거 아낄 이유 저는 없다고 봐요. 6세 앞말이라 이것도 선행 가면 또 돌 수 있어요. 한 번 더. 7번의 스텔루나가 직전 배당 내고 돌았는데 이거 한 번 더 돌면 또 배당이에요. 7번의 스텔루나가 되겠습니다. 제주로 갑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이제 4번의 천하일품 데뷔전 선행 가면서 잡혔지만은 실전 적응된 모습이고, 요번에 소락번개가 잠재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데뷔전 너무나 누추해버렸어요. 앞선 전개도 가능해요. 기본 순발력도 있는 마필입니다.
8번의 만성왕후 주행검사 시 내측 선입전개 속에 발걸음이 좋았던 모습이고, 6번의 유수여신도 데뷔전은 바닥인데 와 직전에 선행 갔는데 와 의외로 많이 뛰면서 3착을 한 마필 6번의 유수 여신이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이제 복귀가 뜨는 마필이 9번의 삼다킹입니다. 1000m 첫 도전의 외곽이지만 직전에 철저하게 탐색하면서 사착을 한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휴양하고 나서 두 번의 경주 통해서 발걸음 살아난 내용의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1번의 신발진이 휴양마인데 재검 때 보니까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발걸음이 좋았습니다. 이번에 1번 게이트 신발짐 선행력도 있는 말이에요. 선행까지도 가능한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추입은 6번의 전개 속도, 직전에 좀 늦발하면서 누출했던 마필이에요. 네, 전개 속도가 되겠고, 5번의 885도 조심해야 됩니다. 5번의 885, 885 직전에 상당히 선전하면서 사착했어요. 직전에도 60이었잖아요. 시중 외곽 돌면서 사착. 분명히 살아난 모습의 885예요. 이거 의외로 인기도 밀리지만 충분히 경쟁력 있는 마필 5번의 885가 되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 혼전도가 높습니다. 저는 그래도 서간유심이 또 된다고 봐요. 물론 직전에 가까스로 들어오긴 했지만 휴양마였다는 점, 경주거리가 1110m였어요. 이번에 1000m의 서간유심이면은 또 경쟁력 있다고 봐요. 직전에 2, 3착으로 힘이 엇갈린 1번의 장타공주하고 10번의 광명히트 또다시 만났습니다. 야, 광명히트 최근에 조시 났어요. 이거 선행 가면 또 돌아요. 1번 게이트 선행이에요. 또 돌 수 있겠고. 10번의 광명히트 직전에 장타공주 잡을 듯 말 듯 못 잡으면서 3착했잖아요. 이번에 이제 박성광이가 기승해서 외곽에서 좀 다부지게 몰아줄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 7번의 은하전선도 이제 뒷심이 좋아지면서 걸음이 늘어난 모습의 마필 7번의 은하전설이 되겠습니다. 제주 사경주입니다. 이제 9번의 전농최고 꾸준합니다. 희한한 맛은 없는데 꾸준해요. 좀 늦밟기도 있고 발이 느립니다만 추입력 있는 마필이고, 6번의 철선녀도 최근에 계속 착순인데 이제 과중량에 대한 적응력 보여준 내용이고, 4번의 웅진불사 이런 것도 한번 추입이 있는 마필이죠. 웅진불사가 되겠고, 요 7번의 돌격은 좀 조심해야 돼요. 이 돌격도 직전에 은근히 배당판에 좀 바람이 불었던 마필인데 상대는 좀 강했잖아요. 지존무상 폭풍비. 요 돌격도 이 정도 편성이라면은 충분히 한번 막판에 일격 가능하다. 7번의 돌격이 되겠습니다. 제주 오경주입니다. 이제 8번의 도룡루가 직전의 내용도 좋았습니다. 이게 직전에 좀 무리한 전개했습니다. 외곽 선입 가다가 2코너 중반 지나면서부터 업보 까고 나갔어요. 믿음행진. 근데도 막판까지 뚝심 있었던 내용의 마필이 8번의 도룡루입니다. 5번 해시는 약간 발주는 매끄럽지 못해요. 근데 꾸준히 전력 다좋은 마필로서 전현준 기수 재기승에서 일격 가능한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10번 일품성도 최근 좀 기대만큼 성장은 못했는데 이제 데뷔 초에 잘 나갔던 마필입니다. 11번 뛰면서 6번 입상할 정도로 데뷔 초에 잘 나가다가 최근 좀 주춤하지만 이렇게 좀 바닥에 있을 마필은 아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6번의 백두평정 조심해야죠. 이거 선행력도 있습니다. 최근 따라가고 있지만 선행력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끝나고 나면 보이잖아요. 아, 6이 어떻게 들어왔지 하고 딱 끝나고 책을 보니까 야, 5월 17일 날 선행으로 들어왔잖아. 그게 보이는 거야. 끝나고 나서 보이죠. 그러니까 뛰기 전에 이런 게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6번의 백두평정이 이번에 선행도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6번의 백두평정이 최근 따라가고 있어서 이거 뭐야? 이거 끝나고 봤더니 이거 선행마였어. 뒷북치면 안 되잖아요. 6번의 백두평정이 되겠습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자, 5번의 믿음행진 전력의 기복 있고 부중 늘었지만 또 선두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마필이죠. 3번이 좀 계륵 같아요. 솔직히. 승군전이에요. 이제 부중 가벼워졌는데 상당히 좀 저는 강해졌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축구로는 그런 부담은 있다. 이제 부중 가벼워서 야 이거 거저냐 싶지만은 냉정히 말할 때 거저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도 승군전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박성광 기수의 이런 인기마들이 많이 무너졌잖아요. 그 8번 와우로 재밌습니다. 계속 인기 모았던 마필 계속 좀 아쉬웠는데 더 있는 마필이다. 2번도 전개가 좋아요. 2번에 태흥 강자가 되겠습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이번에 장타 최강 시 걸음이 살아났고 또 꾸준함이 강점인 마필입니다. 선행 선입이 다 되는데 번호 좋기 때문에 맘먹고 나가면 선행이지 않나 싶어요. 9번의 생각대로는 외곽 선입 정도 예상이 돼요. 9가 까고 나가면은 2가 선입이죠. 어쨌든 2 나가고 9 붙거나 9 나가고 2 붙거나 이제 두 마리가 앞선 전개고, 7번의 드리미트도 이제 충분히 일격 가능하다. 직전에 외곽 많이 돌았던 마필이잖아요. 7번의 드리미트가 되겠고, 그렇지만 이번 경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선행마들이 지금 많잖아요. 2, 9, 7, 이 이외에도 뭐 11번, 5번, 4번 등 선행력 좋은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입마 중에서 조심해야 되는 게 1번의 무비공이에요. 1번의 무비공. 이제 선행마들이 많다는 점, 그리고 무비공이 좀 사연이 있는 마필입니다. 이게 직전에 재결실 갔다 왔어요. 재결실에서 추심이 했어요. 추심이를 했는데 경주 중반 페이스 판단 차고, 그래서 곽석 기수한테 기승정지 2를 줬어요. 근데 지금 곽석 기수가 또 기승하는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게 아마 서울이나 서울경마 인기마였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이거 뭐 빼쳐먹어서 뭐 면허 박탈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난리가 났을 텐데, 지금 제주경마라 이게 그 페이스 판단착으로 기승정지 2일 먹은지도 모르는 사람이 허다하게 많아요. 책에 제주경마 별로 안 써 있잖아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이렇게 재결실에서 기승정지 먹은 마필이 다음에 잠수 타다가 때릴 때도 있어요. 몇 번 잠수 타다가 때릴 때도 있지만은 그와는 반대로 바로 때릴 수가 있다. 왜? 지금 아는 사람이 별로 없잖아요. 이게 기승정지 먹은 건지. 거기다 이번에 선행마들 또한 많기 때문에 1번의 무비공이 충분히 한번 직선 추입해서 와줄 수 있다. 이게 지금 승군하고 나서 세 번 뛰면서 무너졌지만 적응력 보였고 추입력 있는 마필 1번의 무비공이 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이번 8경주는 4번의 비상신호의 기세가 좋아요. 와, 3연속 입상이고, 6번의 광해전차 직전에 좀 늦추 아쉬웠던 마필이고, 5번도 휴양마지만 선취입이 되고 사이즈가 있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합지 지금 사전 인기도 보고 조금 놀란 마필이 이거예요. 이번에 경성제일입니다. 직전에 외곽선이 바닥인데 큰 착차가 없었잖아요. 야, 근데 이거 이번에 선행도 가능한 상황 아닙니까? 이번에 경성제일이.
야, 이번에 경성제일, 이번 경주 추임마들 많잖아요. 경성제일이 이거 안에서 딱 선행받으면 어떻겠습니까? 아, 인기도에선 밀리지만은 경성제일의 선행 메리트 분명히 저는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14일 금요 방송 마치고요. 또 방송 보신 분들 모두 건승하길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